안녕하세요, 유즈스쿨 회원 여러분. 오늘은 미국학교 학습관에서 학습한 기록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학습관에 들어온 후에 왼쪽 상단에 서류 가방 모양의 포트폴리오를 클릭하고 입장합니다. 새로운 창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먼저 가운데 Recent Work는 가장 최근에 학습한 기록들을 확인하는 곳입니다. 오늘, 그리고 이번 주, 그리고 한 달 단위로 간략한 학습 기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Assignments로 들어가게 되면 지금 본인이 학습하고 있는 학년의 진행 현황이 어떠한 상태인지, 학습 과목들은 어떠한 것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가장 상세한 기록을 확인할 수 있는 곳은 Reports입니다. 맨 왼쪽에서 설정 기준을 클릭하고 들어가면 각각 조건에 맞춰서 상세한 학습 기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Subject는 학습 과목을 선택하는 것이며 All로 선택을 한번 해볼까요? 그리고 Activity Type은 학습 유형에 해당되는 것으로서 다양한 챕터 테스트, 레슨 퀴즈, 다양한 카테고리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것 또한 All로 선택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학습한 기간에 맞춰서 일 주, 한 달, 그리고 원하는 특정 기간이 있을 경우에는 특정 기간을 직접 입력하고 조건에 맞게 리포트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. 한 달을 기준으로 리포트를 형성해 보겠습니다. 하단에 Generate 버튼을 클릭하여 리포트를 형성합니다. 표로 정리되어 있는 것을 먼저 함께 살펴볼까요? 학습 활동을 나타내주는 Activities, 그리고 학습을 마친 날짜와 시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학습 점수와 관련된 내용은 스코어에서 퍼센트 비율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학습한 현황에 따라서 Status로 위에 세 가지 항목에 맞춰서 각 상태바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duration은 학습 시간을 의미하는데요. 실질적으로 학습 활동마다 얼만큼의 시간을 진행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곳입니다. 그리고 아래의 종합적인 표는 각각 유형별로 어떠한 학습을 진행했고 어떠한 항목들을 개수를 학습을 했는지 그리고 평균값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리포트를 통해서 한 달 동안 아니면 특정 기간 동안 미국학교 학습에서 어떠한 것을 진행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은 미국학교 학습관에서 리포트를 통해 학습 기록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함께 살펴보았습니다.